삼 킬로미터 숲길 따라 펼쳐진 화순 청정숲과 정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고인돌 유적지, 유채꽃, 수선화, 튤립, 형형색색 봄꽃과 함께 떠나는 화순으로 떠나는 시간여행, 공연, 전시체험, 국제학술대회, 농특산물 판매, 즐겁고 다채로운 행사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친 마음에 위안과 행복을 선사할 이천이십삼 년 첫 감동의 축하 무대. 아름다운 화순의 봄밤을 짜릿하게 업시켜줄 최고의 이디엠 페스티벌. 행복한 봄날 화순 고인돌 축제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 만들어가세요. 봄꽃 향연 이천이십삼 화순 고인돌 축제.